오늘은 칠 박 팔 일 오레곤 포틀랜드 마무리 영상이다. 내가 검색하고 직접 다녀온 일정들을 정리해 소개해보고자 한다. 우선 포틀랜드 다운타운에서 팔십사 번 하이웨이를 따라 동쪽으로 콜롬비아 강을 따라 올라가면 오레곤주에서 가장 높은 후드산을 한눈에 감상할 수 있는 파노라마 포인트, 본네스빌에 위치한 어류 양식장에서 거슬러 올라가는 연어의 모습도 감상할 수 있다. 다음으로 멀트노마 폭포를 보고 모두 줄 서서 먹는 아이스크림을 하나 먹으며 비스타 하우스로 향한다. 비스타 하우스는 유서 깊은 전망대로 콜롬비아 강을 삼백육십 도 돌며 볼 수 있다. 그리고는 오레곤 코스트 일정을 위해 다시 포틀랜드 다운타운에 도착했다. 포틀랜드 다운타운은 한 달 살기를 하고 싶을 만큼 매력적인 도시이다. 유명한 관광지는 아니지만 대도시의 편리함과 소도시 사람들의 친절이 이상적으로 조화된 도시이다. 자연을 사랑하고 보존하려는 정신과 독특하고 감성 있는 그들만의 브랜드가 더 특별하게 느껴진다. 도넛과 커피가 맛있는 곳, 푸드트럭의 성지, tax가 없어 쇼핑하기 좋은 도시라 다음에 꼭 다시 방문해보고 싶다. 오레곤 코스트를 돌기 전에 워싱턴주의 롱비치를 방문해서 가장 오래된 등대를 구경하고 다시 오레곤 코스트 제일 북쪽 아스토리아를 방문, 숨을 헐떡거리며 꼭대기까지 올라가 보았다. 그리고 가장 유명한 캐논비치로 갔다. 파도 침식으로 생겨난 비치의 암석들도 볼만하지만 캐논비치 동네도 너무 예쁘다. 조금만 더 가면 나오는 틸라목 치즈 공장도 견학하고 뉴포트 비치에서 등대도 보고 바다로 뻗어있는 암석들과 많은 조류들을 볼 수 있는 시엘락도 만난다. 그리고 오레곤 코스트 여행 중에 가장 신기하고 인상 깊었던 곳, 토르의 우물도 만나게 된다. 자연의 신비로움과 경이로움을 느끼게 되는 곳이다. 조금 더 가면 물개 동굴을 만난다. 이곳도 리뷰가 좋으니 방문해보면 좋을 것 같다. 더 내려와 플로렌스란 도시로 와서 샌드 듄즈의 고운 모래 언덕에서 바이크도 타고 아름다운 도시의 한적한 카페에서 힐링타임도 가졌다. 플로렌스에서 유진이란 도시도 가깝고 볼만하다는 정보가 있었지만 나는 나의 버킷리스트 크레이터 레이크를 가기 위해 그곳은 과감히 포기했다.
이곳은 기대하고 갔지만 직접 보니 기대 이상이었다. 칠천오백 년 전 분출한 화산이 무너지면서 생긴 이곳은 육백 미터를 넘는 깎아놓은 듯한 절벽, 그리고 그림 같은 섬, 세계에서 아홉 번째, 미국에선 가장 깊은 호수라고 한다. 트레일 할 곳도 여러 곳 있어 호수를 여러 방면에서 감상할 수 있다. 후드산을 향해 올라가다 보면 중간에 호수와 산으로 둘러싸인 아름다운 도시 밴드를 만나고, 더 올라가다 보면 아름다운 후드산과 잊지 못할 장소 미러 호수. 이 점 팔 마일 정도 되는 이 호수를 걷고 피크닉도 즐기며 힐링 타임을 보낼 수 있다. 그리고 마지막 일정을 보내기 위해 다시 포틀랜드 다운타운으로 갔다. 거리로는 팔백삼십 마일 정도, 자동차로는 열일곱 시간 정도 소요된다. 포틀랜드 시내로 들어가기 전에 하루 전날 먹었던 샌드위치가 맛있어서 다시 와서 커피와 브런치를 사서 출발했는데 커피는 스텀프타운 커피를 사용하고 있었다. 다운타운으로 돌아와 이른 저녁으로 딘타이펑에 갔다.
Thank you.
Enjoy.
알았어. 어, 되게 조그마네.
직접 만두를 빚는 오픈 kitchen, 시그니처 메뉴인 샤오롱바오와 국물이 먹고 싶어 국수 종류도 하나 시켰다. 예전엔 이것보다 크기가 컸었던 것 같은데 내가 커진 건지 요놈이 작아진 건지 어쨌든 육즙 가득 맛있었다. 그리고 야채를 너무 안 먹은 것 같아 야채도 시켜 잘 먹었다. 포틀랜드 떠나는 날 아점 먹으려고 들린 식당. 딸이 찾은 식당답게 한식을 깔끔하고 트렌디하게 만든 식당이다. 현지인들과 관광객들도 많아 보였다.
오, 예쁘게 나온다.
우리가 우리가 오래 걸리긴 했나 봐. 그 사람이 사과하는 거 보니.
그러니까.
이게 오래 걸렸나?
<laughs> 고등어를 잘. 응, 그냥. 이게 토끼정이라고 있어. 근데 거기에 크림
남편은 고등어 아침 정식, 딸과 나는 크림 오므라이스를 시켰다. 보드라운 볶음밥 느낌, 먹을만하다.
그치.
공항 가기 전에 걷다가 우연히 들린 베이커리인데 여기가 더 대박. 샌드위치, 디저트류 다 맛있어 보여 우리는 비행기에서 이른 저녁으로 먹을 샌드위치를 시켰다. 분명히 비행기에서 먹으려 했지만 딸기 샌드위치는 오래 두면 안 된다 해서 어쩔 수 없이 먼저 먹었다.
음.
비행시간이 조금 남아 소화시킬 겸 다운타운을 돌며 구경했다. 칠 박 팔 일 오레곤 포틀랜드 여행. 처음에 계획할 때는 너무 길게 잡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는데 막상 떠나려고 보니 시간을 더 여유롭게 잡지 못한 것이 후회가 될 만큼 여운이 많은 곳이다. 아쉬움이 많은 만큼 다음을 기약하며 오레곤 포틀랜드 여행 영상을 마무리한다.